좋습니다. 자, 네 번째 질문 주시죠.
네. 막상 하려고 하면 너무 어려운 유튜브 운영하기 어려워서 마케팅팀에 따로 의뢰를 하셔서 관리를 하시는데 좀 더 요구하시는 사항은 어떤 게 있을까요?
쌈박한 기획 그리고 가격의 다운.
맞아요.
<laughs> 저는 쌈박한 기획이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기획이 50%인 것 같은데, 원장이 제가 머릿속에서 짜낼 수 있는 아이디어는 한계가 있거든요. 그리고 현실적으로는 제가 다양한 유튜브의 컨텐츠를 다 돌아보면서 할 수 있는 시간적인 <laughs> 한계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이 업체 마케팅 팀에서 좀 쌈박한 아이디어를 좀 많이 주셨으면 하는 바람이 있어요. 아까 저렴한 가격이라고 <laughs> 했는데 그거는 좀 앞뒤가 안 맞죠? 네, 편집이 좋으려면 투자를 좀 많이 하셔야 되긴 합니다. 네. 어떻게 보세요? <laughs> 저한테 요구사항은 없으세요? 네.
아닙니다. 너무
배우한테 <laughs> 요구사항은.
원장님한테 요구하는 사항은 사실 저희야 없고요. 원장님 같은 경우는 기획에도 많이 긍정적으로 해주시고 사실 촬영에 있어서도 다른 원장님들에 비해서 굉장히 적극적이신 데다가 사실 좀 탤런트도 너무 뛰어나시기 때문에 사실 즉흥적으로 원장님하고 즉문즉답도 많이 하고 그런 것들도 컨텐츠가 되고, 그래서 그런 부분에 있어서 기획적으로도 그렇고 준비하고 촬영 부분에 있어서도 시간적인 면에서 저희 업체 입장에서 굉장히 세이브가 많이 되고 있습니다. 요걸 보시는 다른 원장님들께는 이제 현실적으로 조언을 좀 드리는 부분이 있다면 기본적으로 준비를 좀 많이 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거를 익숙해지고 업체하고 얘기도 많이 하셔야 되고요. 그러니까 서로 필요한 거를 많이 얘기를 하셔야 된다. 그리고 하다 보면 처음부터 이게 딱 손발이 맞는 것도 아니고 기획이나 그런 부분들도 하면서 조금씩 조금씩 이제 맞춰가게 되고, 촬영도 카메라에 익숙해지는 시간도 분명히 필요하시고, 또 유튜브가 업로드 된다고 해서 바로바로 이게 반응이 오는 게 아닙니다. 그래서 시간이 다 필요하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조금 참고 서로 맞춰가면서 좋은 콘텐츠를 만들기 위해서 노력하다 보면 원하는 결과에 도달할 수 있을 거다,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다음 질문 주시죠.
네, 유튜브 활용으로 인한 마케팅 효과가 오르면 수익도 같이 오른다고 생각하십니까?
<laughs> 우리 카톡의 컨텐츠에 보면 이런 거 있잖아요. <laughs> 곰돌이가 나와가지고 말이 필요 없습니다. 네, 말이 필요 없습니다. 아, 진짜 진짜 소위 대박입니다. 대박.
사람들이 그러면 궁금한 게요, 원장님. 이건 즉흥 질문입니다만 왜 유튜브를 이렇게 많이 볼까요?
아까 얘기했지만 친숙함이죠. 그리고 이제는 바뀌고 있어요. 유튜브로. 유튜브로 바뀌고 있습니다. 제가 요리를 되게 좋아하거든요. 1년 동안 요리를 100가지를 한 적이 있어요. 제가 국립소록도병원에 있을 때 요리를 100가지 1년 동안 했는데, 그때는 제가 요리를 어떻게 했냐면 책을 보고 했어요. 책을 보고, 저희 아이들도 요리 되게 좋아하거든요. <laughs> 아빠가 요리를 좋아하니까 제빵도 잘하고요. 근데 요즘에 아이들은 요리를 할 때, 빵을 만들 때 유튜브를 봅니다. 이제는 툴이 바뀌었어요. 저희는 공부할 때 학습지를 보고 공부를 했잖아요. 저희 아이들은 <laughs> PC를 보면서 두드리면서 공부를 하거든요. 완전히 바뀌었어요. 이제는 사람들은 궁금한 게 있으면 책을 보지 않습니다. 궁금한 게 있으면 백과사전을 찾지 않는다고요. 궁금한 게 있으면 지금은 포털 사이트에 검색을 해서 찾지만, 제 생각에는 이제는 궁금한 게 있으면 유튜브에서 찾습니다. 왜냐? 어쩔 수 없어요. 훨씬 더 좋으니까. 책이 2차원적이었고 포털 사이트가 사진까지 있긴 했지만 2차원적이란 말이에요. 유튜브는 3차원, 4차원, 5차원적인 지식을 줘요. 액션하죠. 시각적인 거 있죠. 청각적인 거 있죠. 엄청 버라이어티 하잖아요. 재밌고. 영상 컨텐츠가 대세가 될 수밖에 없어요. 이전에는 홈페이지가 없는 데가 엄청 많았고 블로그를 안 하시는 병원이 엄청 많지만 지금은 대세가 됐듯이 유튜브가 대세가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먼저 탑승하셔야 됩니다. 질문이 수익 같이 오른다고 생각하느냐? 엄청 오릅니다. 제가 공식적인 자리라서 말씀은 못 드리지만 엄청 오릅니다. 궁금하시면 아래 연락처로 <laughs> 연락을 주세요. 아래 연락처 저희 병원 다 알거든요. 그래서 큰 도움이 된다는 거를 직접 들으실 수 있으실 겁니다.
자, 다음 질문 주시죠.
네. 이 화면을 보면 연예인들도 카메라빨, 화면빨이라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실물과 똑같이 나온다고 생각하시나요, 원장님?
아니죠. <laughs> 아닙니다. 아닙니다. 유튜브 보시는 분들이 저한테 그런 얘기 많이 해요. 실물이 훨씬 더 젊어 보인다. 아니, 도대체 어떻게 찍으시길래 제가 그렇게 나이 들어 보이는 거예요? 이스터에그 얘기해 주세요. 원래 화면이 이렇게 좀 나이 들어 보여요?
아니요, 나이 들어 보이지 않는데요, 원장님?
아, 그래요?
네.
아니, 현실이 훨씬 더 젊대요. 그럼 인사말이신가요? <laughs> 어떻게 보세요? 실물하고 같다고 생각하시나요?
대부분은 아무래도 그런 것 같습니다. 화면이 아무래도 입체감이 부족하다 보니까 좀 실물하고 다르게 표현되는 게 있는데, 화면이 더 잘 담기는 분도 있고 화면이 실물보다 못하시는 결과물도 있을 텐데, 그런 부분은 어쩔 수 없이 카메라가 갖고 있는 어떤 한계일 것 같고요. 또 원장님을 봤을 때 그런 말을 하는 그런 고객분들은 그런 차원이 아닐까요? 원장님의 어떤 친근함도 있고 또 실제로 봤을 때 느껴지는 그 호감이 이 화면을 통해서 느껴지는 그 느낌보다 훨씬 더 긍정적인 부분으로 다가갔을 것 같아요. 그런 부분이 아닐까 싶습니다.
벌써 마지막 질문인가요?
네. 유튜브 영상에 수술 후 근무 시간에 아프실 경우 전화하라는 핸드폰 번호가 있습니다. 있었습니다. 전화하셨던 분 계셨나요 혹시?
당연하죠. <laughs> 유튜브를 보시는 분들은 그 하나하나를 다 꼼꼼히 보십니다. 한 영상을 여러 번 보시는 분도 계시고요. 그리고 원장이 했던 한마디 한마디를 굉장히 의미 있게 받아들이십니다. 그래서 이렇게 얘기하면 좀 무섭게 느껴지시나요? 말 잘못하면 안 되겠다라고 생각이 드실 수는 있겠지만 그만큼 한마디 한마디가 시청자들한테는 큰 도움을 주는 거거든요. 그래서 저는 영상을 찍고 편집을 해서 저한테 다시 주거든요. 제가 검수를 합니다. 그리고 피드백을 드려요. 말을 할 때는 했던 부분을 제가 다시 한번 시간차를 두고 봐서 아, 이 부분은 좀 안 될 것 같다. 그러면 저희가 그거를 편집해서 빼죠. 너무 제가 과하게 자랑했거나 또는 의료심의 광고나 이런 데 좀 저촉이 될 것 같거나 이런 부분을 좀 뺍니다. 그런 과정을 조금 하셔야 되고요. 원장님들이 조금 그런 부분들까지 좀 신경을 쓰셔야 되는 부분은 있어요. 그래서 그리고 개인정보를 노출하는 게 생각보다는 좀 위험할 수 있습니다. 특히 저희가 병원 핸드폰 번호를 노출을 했다가 지웠어요.
왜냐면 수술하신 분들은 전화를 하라고 노출을 한 번호인데 수술을 안 하신 분도 자꾸 전화를 주셔가지고 우리 좀 힘들어서 다시 영상을 좀 바꾸면서 그 전화번호를 지웠거든요. 우리 이스터에그의 우리 마케팅 업체의 전화번호는 얼마든지 전화하셔도 됩니다. 맞나요?
네.
얼마든지 전화하셔도 되죠?
네.
<laughs> 네. 좋습니다. 그래요. 벌써 끝났어요. 2부가. 너무 짧은데요. 너무 재밌습니다. 유튜브 너무 재밌고, 유튜브는 여러분들이 좀 많이 하셨으면 좋겠어요. 제가 보장하건대 유튜브는 엄청 큰 마케팅 효과도 있고 수입하고 연결되는 부분도 좀 있는 것 같습니다. 진입장벽이 좀 있다고 걱정들은 하시는데요. 전문가를 만나시면 그 진입장벽이 상당히 낮아지실 겁니다. 혹시나 궁금하시면 아래 연락처로 연락을 주시면 될 것 같은데요. 연락드리면 어떤 조언을 해주시나요? 유튜브에 대해서.
원장님이 늘 얘기하시는 말씀을 일단 드립니다. 그냥 환자분께 진료하듯이 말씀하시면 된다고 하고요. 사실 나머지 어떤 이야기를 할지, 그 다음에 주제에 대한 것들부터 편집 이런 부분들은 걱정하지 마셔라 라고 저희가 말씀을 드리죠. 그런 부분들은 그렇게 설명을 드리고요. 너무 부담 갖지 않으시는 게 사실 제일 좋고 그냥 평소 말씀하시듯이 하시면 되고요. 그래도 원장님들이 계속 고민하시는 건 그거 같아요. 다 의사 선생님이실 거기 때문에 내가 저 화면에 나가서 사람들에게 무슨 말을 했을 때 내가 내용을 잘못 전달하면 어떨까라는 두려움. 그 다음에 내가 말을 하고 카메라 앞에 서서 이렇게 하는 것들이 영원히 이게 기록되고 박제되는 거 아닌가. 그런 것들을 너무 신경 쓰실 필요가 없지 않을까. 조금 내려놓으셔도 되지 않을까. 물론 잘못 말씀하시는 내용이 없도록 사전에 준비를 하셔야겠지만 그런 것들을 또 너무 신경 쓰시다 보면 실제로 본질적으로 중요한 나를 알리고 병원 알리고 홍보하시는 거잖아요. 근데 그런 부분에 있어서 실제로 더 좋은 내용들이나 이런 것들이 담길 수 있는 여유가 아예 없어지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을 고민을 하시는 게 맞긴 맞으나 그것 때문에 아예 시작도 못하거나 결국에는 중간에 포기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아서 안타까워서 말씀드렸습니다.
고맙습니다. 유튜브 얘기는 3부에서 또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Dr.개고생 장편한외과 유튜브의 효과를 실감하는 이성건입니다. 고맙습니다.